안녕. 오늘 선미랑 애기 보러 창원 가고 있어요. 오늘 만나기로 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, 한 이 년 만인가? 이 년 만에, 이 년 되나 삼 년인가? 하여튼 오랜만에 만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선미가 근무하는 날이기 때문에 일단 애기 집에 가고 있어요. 애기 집에 가서 애기를 태우고,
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김해졸음 쉼터입니다.
예, 김해 좀 하여튼 그 아웃백을 가기로 했습니다. 뭐 스테이크 한번 썰러 가시죠.
인사해야 돼?
안녕.
유하.
계속 해줄래?
예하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손대도 되나요?
스테이크에 있는 흰 색깔 접시 많이 뜨거우니까 손 안 다치게 조심히 드세요. 다 드신 뒷배는 여기 담아주세요.
네, 이것 좀 치워주세요.
맛있다. 맛을 좋아해가지고. 와, 이것도 한번 향 맡아봐봐. 음. 응.
안녕. 오늘 선미 생일이라 가지고 지금 결혼식 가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주차를 하고 엘리베이터 탈 거예요. 선미가 첫 번째 결혼식이네. 지혜가 오 층으로 올라오라 해서 갈 거예요. 안녕.
것입니다. 이를 위해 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
뭐야? 아.
신부 입장.
안녕하세요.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선미의 오랜 친구 이지혜입니다.